자, 우리 와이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새로운 또 한 주인데요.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 휴가철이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이 됩니다. 자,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만 오천오백이십 원으로 마무리가 됐는데, 일단 저의 목표는 요거거든요. 이제 바닥이 이제 삼천 원 구간이었는데, 사실 이제 대시세 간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삼만 원까지는 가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열심히 찍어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도 충분히 두 배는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이고, 결국은 이제 가장 큰 파동이 남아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다시 한번 네, 큰 상승 파동과 함께 삼만 원 네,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좀 반드시 이 만 사천 원 초반 구간에서는 매수를 하셔야 된다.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죠. 예, 최근에 만 사천 원 구간 하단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, 이 구간에서는 반드시 매수해야 된다. 지난번 삼월 팔월 오일에 이탈이 한번 나왔잖아요. 그죠? 예, 음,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정말 엄청난 기회가 한번 찾아왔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는 매수를 하셨어야 됩니다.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하셨던 분들은 지금 여전히 수익 구간이니까 일단 이번 주 목표에 대해서 한번 또 짚어드리자면은, 다시 한번 이제 요날의 고점 만 육천 원 선까지 확실하게 좀 돌파가 나와주면서 일단 만 칠천 원까지 다시 한번 좀 상승이 나와주는 거를 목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전히 투자 경고 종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큰 어떤 반등보다는 위아래로 지속적으로 횡보할 가능성이 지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조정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냥 만 사천 원 보시면 돼요. 아시겠죠? 만 사천 원 여기가 이제 매수 타점이고, 다시 한번 조금 밀고 올라가면서 이십일선 돌파해주고 만 칠천오백 원 선 다시 한번 좀 도달이 나와주는 것을 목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결국은 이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언제 이제 통과를 할 것이냐, 어느 정도 규모로 공급을 할 것이냐, 이게 이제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. 삼성전자도 결국은 팔만 전자를 넘어서서 십만 전자를 넘어서야 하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, 결국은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엔비디아 쪽으로 어느 정도 이제 시점에 통과를 해서 공급을 시작하게 될 것인지. 지난 일 분기 엔비디아 매출을 보게 되면은 전체 매출의 약 팔십 퍼센트가 넘는 규모의 매출이 결국은 데이터 센터 쪽에서 발생이 됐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HBM 역시도 소비량을 내년에는 오히려 팔십오 퍼센트까지도 증가가 될 것이다. 지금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부족하다라는 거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삼성전자, 마이크론 역시도 공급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. 엔비디아 측 입장도 마찬가지다라는 겁니다. 지금 부족하니까 결국은 납품처를 늘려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승인 시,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고, 결국 이번에 천억 원 규모의 장비 수주가 진행이 됐죠. 네, 앞으로 수주 역시도 더 증가하게 될 것이다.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뭐 늘 보여드리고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와이씨의 반도체 검사 장비, 이건 이제 고속으로 검사해주는 장비이기 때문에 국내 와이씨 아니면 없어요. 국내 유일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. 뭐 경쟁자라고 해봐야 일본의 어드반테스트 이 기업이기 때문에 글로벌 점유율 오 대 오로 가져간다고 해도 대박인 것이고, 오십 퍼센트 이상 점유율을 가져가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더 대박인 거죠. 그래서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투자 축소를 최근에 굉장히 좀 우려를 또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됐죠. 오히려 과소 투자하는 것이 과잉 투자하는 것보다 더 위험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는 결국 지속이 될 것이다. 이렇게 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삼성전자와 함께 와이씨 역시도 동반 성장 가능하다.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아시겠죠? 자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, 그리고 금투세 관련해서 하도 논란이 많으니까 다른 채널에서 이렇게 설문조사가 진행된 결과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차기 국내 대선 대통령 선출에 대해서도 이 금투세를 폐지하는 국힘 후보를 뽑겠다라고 지금 여론몰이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금투세와 국장 주식의 상관관계, 금투세와 주가는 상관이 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. 금투세 때문에 이 국내 투자를 주저하게 된다라는 의견이 더 많습니다. 금투세가 시행될 경우에는 국내 기업 어지간하면 투자 안 할 거고 미국 등 해외 지역으로 투자처를 옮길 것이다. 지금 이래요, 의견들이. 이 금투세는 반드시 폐지가 돼야 됩니다. 이, 이거 금투세 시행되면은 다 떠나간다니까요, 여러분들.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는 거 뭐 당연한 거지만 왜 우리나라 금융 자체가 선진국이 아닌데 무슨 금투세입니까, 여러분들. 금투세 폐지 청원 다시 한번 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. 요 폐지에 동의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청원 동의 이렇게 문자 한 번씩 남겨주세요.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많은 좀 의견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매일같이 꾸준하게 이제 수익을 희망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장 시작 전에 매수할 가격, 매도해야 될 가격 미리미리 좀 공유를 해드리니까 바쁘신 분들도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을 겁니다. 매일 꾸준한 수익이 중요한 거니까 상단의 번호로 아직까지 채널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한번 해주시고 구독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번 달 두 번째 급등주 종목 준비해놨으니까 시원한 또 수익을 한번 안겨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요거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고요. 이번 달 이제 세 배 예상 종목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까 아직 기회가 있을 때 꼭 잡으셔서 큰 수익 한번 또 이번 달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찌됐건 뭐 매일같이 꾸준한 수익이 중요한 거니까 오늘 이제 공유해드린 거 잠깐 또 보여드리면, 자, 일단 상한가 검색기는 필요하신 분들, 사용 가능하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한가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소통방 입장은 초대해달라고 하세요. 초대 문자 남겨주시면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. 팔월 십이일 월요일 장 시작 전에 자, 신풍제약 요렇게 만 오천 원 이하, 만 칠천 원 이상 자율 매도 요렇게 이제 잡아드렸습니다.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시죠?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도 보내드리고 있고요. 소통방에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바쁘신 분들도 충분히 확인하시고 매매가 가능하실 겁니다. 자, 그럼 빠르게 신풍제약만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. 신풍제약 오늘 만 오천 원 시초가로 시작했는데, 자, 만 사천구백육십 원으로 한번 눌리면서 이제 상승이 나와주는 이러한 모습입니다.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또 상한가 이제 들어가겠죠. 오늘 지금 상한가 가까이 지금 밀려 올라가고 잠깐 빠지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, 자, 분봉으로 좀 바꿔서 보면은, 자, 오늘 장 시작 전에 살짝 눌렸다가, 그죠? 살짝 눌렸다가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결국은 이제 시초가 대비 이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상승이 나와주는 이런 모습입니다. 맞죠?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쌓을 수 있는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꾸준하게 공유 받아 가시면서 매일같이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직까지 채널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. 상단의 번호로 구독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매일매일 장시작 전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열심히 수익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주가로 다시 한번 돌아와서요. 여전히 이제 박스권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상단은 만 칠천오백 원, 하단은 만 사천 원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은 당연히 이 가격 근처가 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매일 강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매일 보신 분들이시라면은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. 이번 주는 좀 이십일선을 잘 좀 지지를 해주면서 다시 한번 요 만 칠천오백 원 선까지 반등이 나와주면은 좀 짧게 끊어가시는 분들께서는 수익 실현을 한 차례 하시면 되고요. 다시 한번 좀 조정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최대 또 만 사천 원까지 보시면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된다. 이렇게 의견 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의 거래에서는 조금이나마 밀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긴 하니까 다시 한번 이번 주 이십일선 돌파와 함께 만 칠천오백 원 선을 다시 한번 좀 도달해주는 모습이 나와줄 것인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번 주 그리고 중요한 한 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제 오늘 트럼프 전 대통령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인터뷰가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전기차 화재 때문에 굉장히 지금 엄청난 난리가 났죠. 지금 배터리 종합 대책에 대한 이제 논의 회의 오늘 이제 또 진행이 됩니다. 뭐 다음 달에 이제 종합 대책 발표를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대책 발표가 될 것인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여러 가지 또 경기 지표들이 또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. 그죠? 굉장히 지금 중요한 한 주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번 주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제가 이 신용 잔고 관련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좀 우려를 내려놔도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좀 많이 털려 내려왔어요. 그죠? 신용 잔고가 굉장히 많이 감소했습니다. 일단 십칠조 원 초반인데 내심 좀 십육조 원대로 들어와 준, 준다라고 하면은 그만큼 좀 안정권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 이제 금리 인하 전 마지막 조정 구간을 통해서 신용 잔고가 대폭 감소가 됐습니다. 뭐 물론 이제 반대매매 당하신 분들이 워낙 많이 계실 테니까 그 부분은 좀 안타깝긴 합니다. 어찌됐건 이제 우리가 구월 금리 인하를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금리 인하와 함께 증시는 이제 점점 좋아질 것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죠. 이제 영 점 오 퍼센트 인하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로 다시 한번 좀 돌아서고 있는 모습이지만 몇 퍼센트 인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금리 인하를 시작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금리 인하 시작과 함께 증시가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. 자, 여러분들의 마지막 요 하반기 대시세 종목, 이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. 여전히 참여 못하신 분들께서는 꼭 참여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참여하세요. 자, 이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연말까지 이십 배 폭등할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이제 준비하셔야죠. 그죠? 최근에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섹터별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이차전지, 에이아이 반도체, 바이오, 전력 에너지. 기대 수익률은 열 배에서 이십 배입니다, 여러분들. 아, 이십 배 갈 때 적어도 열 배는 먹어야 되고 열 배 갈 때 적어도 다섯 배는 먹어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죠? 목표 수익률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끌어 드릴 거니까 섹터별로 준비했습니다. 최근 들어서 이제 계속 뭐 투표도 제가 하고 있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계속 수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희망하시는 섹터로 다 제공해 드릴 거예요, 여러분들. 아시겠죠? 반드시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상반기에 일단은 뭐 대시세를 제가 오픈할 수는 없는 거고 간단하게 좀 크게 크게 먹었던 거 한 번씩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반도체 쪽 관련해서 제주 반도체입니다. 자, 매수 가격 칠천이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사이에 작년 연말 십이월 사일에 요렇게 잡아드렸어요. On-device 에이아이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글로벌 top 투 기업이다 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제주 반도체 한번 잠깐 볼게요.
제주반도체 뭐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작년 십이월부터 엄청나게 상승을 해줬죠. 자, 바로 요때입니다, 여러분들. 요때. 자, 그래서 십이월 오일 이제 요날 이제 잡아드렸거든요. 요날부터 요날부터 잡아드리기 시작해서 얼마나 올랐습니까, 여러분들? 이때 기준으로만 하더라도 거의 뭐 다섯 배가 올랐어요. 다섯 배가. 바닥부터 몇 배 올랐다? 열 배 올랐습니다. 열 배. 이해되시죠? 그래서 매도는 언제 드렸습니까? 보게 되면 일월 이십이일 제주반도체 다섯 배 수익으로 매도를 했다라는 거예요. 이십이일 날. 이해되셨죠? 자, 그래서 반도체 쪽 요렇게 진행했고요. 자, 엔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차전지 전해액이죠? 이차전지 섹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캠 역시나 제주반도체와 같은 날인 십이월 사일에 매수가 칠만 원 이하로 잡아드렸어요. 자, 보겠습니다. 매수가 칠만 원 이하 기억하시고 엔캠 칠만 원 이하예요. 칠만 원 이하. 자, 요날이죠. 이제 십이월 작년이니까 조금 옮겨서 십이월 칠만 원 이하. 요날이거든요. 요날, 그죠? 칠만 원 이하. 저가 육만 칠천백 원입니다. 쭉 올라가줬잖아요. 쭉 올라가줬잖아요. 다섯 배예요, 얘도 역시. 그죠? 다섯 배. 역시나 엔캠도 잡아드렸어요. 중장기 종목 매도해라. 매수가 대비 사 점 오 배입니다. 사 점 오 배. 이월 이십일 화요일날 정리했습니다. 엔캠. 시원하게 또 수익 봤잖아요. 그죠? 자, 최근에 바이오 쪽 하나 알려드리면 오월 팔일 수요일날 이오플로우 사천육백 원 이하 요렇게 공유해드렸잖아요. 그죠? 단기적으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, 여러분. 자, 이오플로우 한번 볼게요. 이오플로우. 제가 영상을 또 계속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보이시죠? 사천오백사십 원, 사천육백 원 이하고 쫙 올라가주면서 네 배입니다. 네 배. 단기 동안, 단기로. 이해되십니까? 이거보다도 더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로 준비를 했어요, 여러분들. 준비했으니까 좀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큼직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올해 유종의 미를 거둘 하반기 연말까지 이십 배 폭등할 이 대시세 종목 섹터별로 준비했으니까요. 여러분들께서도 꼭 준비하셔서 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는데, 섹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렇게 되어 있죠. 원하시는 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요렇게 입력하시고 대시세 요렇게 남겨주시면 돼요. 어렵지 않죠, 여러분들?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고 연말까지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항상 응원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